또한 저희들에게 영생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 주님께 예배함으로 영원한 찬송을 올려드림으로 천국 영생을 허락해 주심도 진실로 감사합니다. 저희들의 많은 죄 다 용서하시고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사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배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그 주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주께 예배 드릴 때 주님께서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주실 말씀 사모합니다. 말씀으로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욥기 38장 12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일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아멘. 욥기 38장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서 이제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욥기를 우리가 쭉 공부하면서 하나님께서 직접 욥에게 말씀하시기는 이제 38장으로 처음입니다. 그동안 욥은 첫 번째 시험을 1장에서 받아서 모든 가족, 모든 재물과 자식들을 다 잃었고요. 2장에서 두 번째 시험을 받아서 몸에 이제 피부에 질병이 크게 와서 온 몸을 기와장으로 긁으면서 고통스러워했습니다. 아내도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하고 떠났습니다. 고통의 고난의 시간이 와서 이제 3장에서 탄식하며 하나님께 울부짖습니다. 그리고 4장부터 27장까지 이르러서 모두 세 사이클에 걸쳐서 세 친구들이 욥에게 이제 말하고 욥은 그들에게 각각 대답하기를 첫 번째 사이클, 둘째, 세 번째, 네 번째 사이클 이런 대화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들은 모두 다 욥에게 인과응보, 즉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벌을 주시되 죄값으로 벌을 주신다. 그러니 지금 내가 받은 모든 이 고난은 죄값이다. 죄를 회개하라. 이런 말로 그에게 주장합니다. 욥은 예배하는 사람으로서 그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하신 줄 알기 때문에 지금 당하는 고난은 바로 특정한 그런 죄에 대한 벌이 아니라고 그는 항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게 하셨으므로 지금 내가 받는 고난에 대해서는 내가 특별히 지은 죄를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이제 세 친구들은 더 항변하지 못하고 물러서고 이번에는 엘리후라는 젊은 사람이 나타나서 이제 욥에게 말합니다. 욥을 대하여 말하기를 이미 하나님께서 너에게 모든 것을 말씀해 주셨는데 고난을 통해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고 교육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너가 하나님을 찾는 일에 대해서 그럴 필요가 없이 이미 다 해답을 주셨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더 구하는가 이렇게 묻습니다. 또 내가 옳다고 인정하다가 보면 하나님이 옳지 않다고 말하니 하나님 만나서 하나님을 내가 이제 따지려고 그러는가 이렇게 묻습니다. 욥은 내가 이 받는 고난에 대해서 하나님을 만나야 하겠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답을 주시기 전에는 누구도 나에게 위로도 줄 수 없고 해답도 될 수 없고 내가 받는 이 고난도 그리고 이 내가 경험하는 이 자연도 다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 주시기 전에는 정답을 줄 수 없다. 하나님 나는 만나야 하겠다. 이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후는 그럴 필요가 없다. 하나님은 높이 계신 하나님이 이렇게 낮은 너를 찾아오시겠는가? 이미 대답을 다 주셨는데 무슨 대답이 또 필요한가? 이런 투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욥은 끝내 하나님 만나기를 버리지 않았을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나타나셨 말씀하시는 것이 38, 39, 40, 41장 이 넉 장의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오늘 38장에 12절에서 15절까지 읽고 있는데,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너의 날이란 무엇입니까? 너가 태어날 때 말하는 것이죠. 태어나는 그날 아침 내가 태어나자마자 그날 날에게 그 하루에게 명령을 내릴 수 있었는가? 그럴 수도 없었고요. 그럴 만한 지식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물으시는, 하나님께서 물으시는 질문은 그럴 수 없다는 대답을 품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질문을 수사의문문이라 그럽니다. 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 주었느냐? 새벽이 있어야 할 자리를 내가 일러 가르쳐 주었는가? 그럴 수 없죠. 어떻게 인간이 태어나자마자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또 그것으로 땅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내가 선과 악을 구별해서 악한 자들을 이렇게 물리친 일을 할 수 있었는가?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같이 나타나되, 천지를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죠. 딸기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제 육지를 치고 올라오게 하여 바닷물을 물리치고 그래서 산과 이제 들판과 육지를 만들어내셨을 때 도대체 너는 무엇을 할 수 있었는가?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 든 팔이 꺾이느니라. 악한 자에게는 빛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들이 교만할 때 그들을 물리치셨는데 그 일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네가 어떤 일을 주장할 수 있었는가? 빛도 어둠도 하나님께서 지어내셨는데 너는 그들에 대해서 무슨 주장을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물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창조에 대해서는 세 친구도 이미 말한 바 있고 엘리후도 구체적으로 특히 37장에서 이 욥에게 말한 바 있습니다. 또 욥의 이야기 속에 하나님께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런 이제 위협에 대해서 그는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세상 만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줄 알고 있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주장하시는 줄 분명히 깨닫고 있지만, 그러나 그것으로 우리가 매일 당하는 고난에 대한 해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자연이 아니고 세상 이치도 아니고 역사도 아니고 문화도 아니고 인간관계 친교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 내게 오셔야만 우리의 고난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나타나서 말씀해 주실 때까지는 모든 대답은 다 유보가 되는 것입니다. 그 대답 자체는 정답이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나타나서 천지 창조의 일을 말씀하실 때 이것이 대답이 됐습니다. 똑같은 대답처럼 보이나 누가 말하는가에 따라 달린 것이죠. 세 친구도 아니고 엘리후도 아니고 욥 자신의 말도 아니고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말씀하실 때만, 그때에만 비로소 이 세상 천지를 창조하신 그 일에 대한 그 깨달음이, 그것이 우리에게 해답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께서 하시는 동행, 이것이 대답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이치로 깨닫는, 이성으로 깨닫는 것, 그것이 정답이 아니고 우리 주님께서 내게 임하여 오심, 임마누엘, 이것이 해답입니다. 오늘 욥이 하나님께서 폭풍 가운데 내려와 임하여 오셔서 욥에게 친히 말씀하여 주시는 그 말씀을 들으면서 비로소 그는 이해가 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구에게 전해들은 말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그 위로 속에서 욥이 비로소 자기 자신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그렇습니다. 나를 창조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외에 누구도 어떤 깨달음과 이성도 어떤 철학이나 논리도 결코 우리를 위로할 수 없고 힘을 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얼마나 많은 철학이 있고 논리가 있고 이론이 있습니까? 수많은 사상가들이 있었고 수많은 종교들이 가르침들이 있었습니다. 한데 그 모든 것들이 다 허망하고 허망하여 아무런 위로와 능력이 될 수 없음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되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사 독생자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사 나를 구속하신 그 은혜를 보이신 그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권능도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것은 하나님이지 하나님에 대한 어떤 말도 논리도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구하는 것입니다. 드디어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신 것처럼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여 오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아버지를 보여주시옵소서. 그들도 하나님을 기다린 사람들이었죠. 그때 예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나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하나님을 보이라 하느냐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곧 독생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 것입니다. 성육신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란 곧 무엇입니까? 말씀이 태초에 계셨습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있었고 곧 그 말씀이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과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으로써 우리에게 임하여 준 임마누엘의 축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믿고 또 믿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미 하나님과 함께한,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모든 응답을 이제 다 받은 자들입니다. 욥기를 공부하며 욥이 그렇게 구하던 그 하나님, 드디어 폭풍 가운데 나타나신 그 하나님, 증인이시며 또 중보자이신 구속자이신 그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던 그 욥에게 나타나신 이 하나님, 오늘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임하여 오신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오늘 영접하며 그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예배는 이와 같이 아름답고 복되고 소중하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롭고 거룩하신 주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태어날 때 아무것도 할 수 없었고 그 아침을 명령한 적도 없고 또 그 어떤 빛도 육지도 올라오게 하지 못한, 우리의 지혜도 우리의 능력도 전혀 가닿지 않는 그 일들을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의 모든 질문 속에는 이것은 다 내가 하였거늘, 내가 이것을 너를 위해 이루었거늘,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며, 오늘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 욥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도우시고 축복하사 바른 믿음과 바른 신앙을 가지고 주님께 영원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당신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